내진 설계 경진대회 예선을 시작하겠습니다. 내진 설계 경진대회는 실제 내진 설계 경진대회 실험 대회를 모사해서 이제 진행을 할 예정이고, 실험에, 어, 실제 실험에 좀 제약 조건이 있어서 적절하게, 어, 변경을 하여서 진행을 하, 하겠습니다. 그리고 가진 가속도는 영 점 일 지부터 시작을 해서 영 점 영오 지 간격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각 팀에 나오, 각 팀에서는 나오셔서 한 삼십 초 이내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단 저희는 오공이 다시 이 조고요. 저희 조는 이 기둥에 거더를 설치하고 또 가세를 설치해서 일 차적으로 이 추에 하중을 받게 만들었고, 거기에 고무줄을 내면에 전체적으로 다 설치를 해서 이 고무줄을 통해서 하중이 조금 덜 작용하게 만들었고, 또 그 진동과 반대로 이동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엠디에프끼리의 마찰을 좀 줄이기 위해서 에이포지를 사용을 해서 이 거더에다가 또 붙였습니다.
가진 시작하겠습니다.
오, 오, 오,
영 점 일오 지 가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,
지금 지금
영 점 이 지 가진 시작하겠습니다. 영 점 이오 지 가진 시작하겠습니다.
너무 가까이.
영 점 삼 지 가진 시작하겠습니다.
오, 영 점 삼.
앞조는, 어, 하중이 탈락했기, 탈락했기 때문에 이건 파괴로 판단을 하고, 앞조에서는, 어, 하중을 제거하고 시, 실험 진행하겠습니다. 영 점 삼오 지 가진 시작하겠습니다. 영 점 사 지 가진 시작하겠습니다. 영 점 사오 지 가진 시작하겠습니다.
너무 안 좋아. 진짜.
오,
오.
그럼 거기서부터 이제
몇 쥐 때?
저 저거도
영 점 오 지 가진 시작하겠습니다.
영 점 칠.
영 점 칠이요.
근데 여기서 계속 사를 넘어.
영 점 오오 지 가진 시작하겠습니다.
저 상태면 우리 결선할
영 점 육 지 가진 시작하겠습니다. 영 점 육오 지 가진 시작하겠습니다. 영 점 칠 지 가진 시작하겠습니다.
오? 아닐 어, 아, 저 고무줄. 고무줄 그 조건.
아침에 무너졌다.
음.
어디 파괴된 거 찾아줘서 파괴됐다라고 하면 만족.
아, 파괴 안 된 것 같습니다. 저희
영 점 팔 지 가진 시작하겠습니다.
오, 어,
밑에 아. 어 이거 이거는 거의.
입니다. 오공이 다시 삼 조 나와서, 어, 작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희 구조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일 층부터 삼 층까지 메가코어를 이용해서 구성을 했고, 삼, 사 층에 이렇게 엠디에프 대신에 마찰되는 면에 종이를 달아서 마찰 개수를 줄여 이렇게 엠디에프를 완성했고, 그 외에는 X가세를 이용해서 올린 구조물입니다.
영 점 일 지 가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하.
어...
어.
아, 아닌데.
여기, 여기 조 없죠, 여기.
예, 없어요.
예, 파괴거든요. 수직지가 아예 분리가 돼서 여기에서
감을 필요가 없어.
아.
내가 말했지, 밑에 또
아,
영 점 일오 지 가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진짜 그래 나네.
왜 이러지 마.
영 점 이 지 가진 시작하겠습니다.
몇 개 끊어줬어요?
두 개.
자, 세 개까지 거예요. 한 번 더, 한 번 더.
영 점 이오 지 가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너무 그렇게 좋아.
영 점 삼 지 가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영 점 삼오 지 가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육 점 사 지 이상 더.
어.
일치여가지고 별로 안 했는데.
안 돼!
오, 파괴됐습니다.
나와서 발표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공일 다시 일 조입니다.
예, 저희는 일단은 댐퍼를 삼 층에 설치했는데요. 이 댐퍼 같은 경우는 이제 그, 이 고무줄과 종이 스프링으로 인해서 면진과 재진을 방지해 주려고 설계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일 층부터 삼 층까지 그 십자가 코어를 설치해서 얘가 비틀림에도 좀 안정성 있게 붙을 수 있게 설계를 했습니다.
다음 오공이 다시 일 조 발표해 주세요.
아, 네. 저희는 트러스 구조와 가세 플레이트를 이용해서 내진 및 재진 작용을 하였고, 이 중간에 보이는 이제 에이포를 롤로 말아서 면진 작용을 하도록 만들었습니다. 이상입니다.
영 점 일 지 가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눈이 무너지는 거 아니야?
영 점 일오 지 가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 점 이 지 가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 점 이오 지 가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초만.
영 점 삼 지 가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 점 삼오 지 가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 점 사 지 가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고.
아.
예, 오공일 다시 일 조 하중 블록이 탈락하여서 여기서 파괴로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 점 사오 지 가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그래도 워킹하네.
영 점 오 지 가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 점 오오 지 가진 시작하도록
야, 영 점 팔 인치에서 떨어질 것 같은데 영 점 칠에서.
영 점 구나 영 점 구.
하겠습니다.
딱 왠지 영 점 칠.
영 점 육 지 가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 점 육오 지 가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칠에서 떨어질 것 같은데.
영 점 칠 지 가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무거우니까 저게 더 잘.
와,
아.
일 점 영까지 가겠다.
미동이 없네.
영 점 팔 지 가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? 어?
분리.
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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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인 컨텐츠인데 저게.
찬.